부산시의회가 332회 정례회를 마무리하고 폐회했습니다. 한 달 반 동안의 시간을 정리했습니다. 서구가 주민 공론의 장을 만들고 구덕운동장의 활용 방안을 다시 논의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연말정산부터 자녀 한 명당 10만 원씩 공제액이 확대됩니다. 헬스장이나 수영장 시설 이용료에 대해 공제받을 수 있고 결혼한 신혼부부에게도 최대 100만 원 세액공제가 신설됩니다. 옛 시장 관사에서 복합문화공간으로 변신한 도모헌이 문을 연 지 1년 만에 36만 명의 방문객이 다녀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부산시의회가 올해 마지막 정례회를 마무리하고 폐회했습니다. 한 달 반이라는 시간 동안 행정사무감사를 벌였고 예산안을 심의했으며 부산신용보증재단 이사장 후보자에 대한 인사검증도 실시했습니다. 보도에 김석진 기자입니다.
부산시의회 제332회 정례회가 마무리됐습니다. 의회는 지난달 5일부터 2주간 진행된 행정사무감사에 대한 결과 보고서를 채택했습니다.
행정사무감사 결과 시정 및 처리 요구사항 330건, 건의사항 536건으로 총 866건의 처리 의견을 의결하였습니다.
이번 회기에서 의회는 내년도 부산시 예산 17조 9천억 원, 교육청 예산 5조 5천억 원도 의결했습니다. 각 위원회는 조례 동의안 143건의 안건을 심사해 141건을 원안 또는 수정 가결했습니다. 하지만 민속예술관 설치 운영 개정 조례안은 예산 반영 문제 등으로 보류를, 유라시아 플랫폼 사용료 면제 동의안은 공간 활용 문제로 부결됐습니다. 의회는 부산연구원 원장과 부산신용보증재단 이사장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도 열고 결과 보고서를 채택했습니다.
민간 금융권에서 장기간 근무하여 공공기관 운영 경험은 다소 부족한 측면이 있고 도덕성과 관련한 의혹들이 남아있어 몇몇 위원들의 부적격 의견도 있었으나 금융 분야에서 오랜 기간 근무해온 전문가로서 부산시와의 소통과 조직의 효율적 운영을 이끌 역량이 충분하며.
의원들의 5분 자유 발언은 세 차례 본회의를 통해 35회 진행됐습니다. 의회는 이날 폐회연을 열어 유공자 시상을 끝으로 올해 활동을 마무리했습니다. 한편 내년 첫 회기인 제333회 임시회는 1월 26일부터 2월 6일까지 12일간 열릴 예정입니다. BTV 뉴스 김석진입니다.
부산 구덕운동장 재개발 사업이 주민 의견 수렴이 충분하지 않았다는 지적 속에 결국 무산됐는데요. 사업이 멈춘 이후 구덕운동장의 활용 방안을 다시 논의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박재한 기자입니다.
1928년 부산 최초의 공설 운동장으로 건립된 구덕운동장. 프로야구와 각종 체육대회가 열리며 오랜 시간 부산 스포츠의 중심 역할을 해왔지만 시설이 노후화되면서 활용도가 떨어진다는 문제가 꾸준히 제기되었습니다. 이에 부산시는 운동장 일대에 아파트를 포함한 대규모 복합 개발 방식으로 재정비하는 방안을 추진했습니다. 하지만 재원 부담과 공공성 확보를 둘러싼 이견이 좁혀지지 않았고 지난해 8월 국토부 혁신지구 사업에서 탈락하면서 재개발 사업은 무산됐습니다. 이후 구덕운동장 개발을 원점에서 재검토하고 서구에 부족한 공공인프라를 채우기 위한 복합 커뮤니티 공간으로 조성하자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멀티플렉스와 스포츠가 이제 합쳐진 공간이 이제 멀티스포렉스인데, 거기에는 이제 스포츠, 각종 스포츠뿐만 아니고 생활 근린 시설도 들어가는 거죠. 예를 들어서 마트가 들어갈 수도 있는 노릇이고, 그리고 뭐 우리 극장이 들어설 수도 있는 노릇이고, 뭐 그렇게 해서 주민들이 거기서 여가, 문화, 스포츠 모두 다 즐길 수 있는 공간을 조성을 하면은 사업성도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업이 좌초된 이유는 시가 공공성 확보와 주민 여론을 제대로 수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주민을 비롯해 지역 정치권까지 일제히 아파트 건립에 반발했습니다.
자초된 게 8월입니다. 그리고 11월에 여론조사를 하겠다고 시에서 이야기를 했는데 올해 지금까지 움직임이 전혀 없어요. 뭐 여론조사는 아예 하지 않았을 뿐더러 뭐 사업을 뭐 예를 들어서 혁신지구 선정 여기에도 신청도 안 했고, 우리 구가 직접적으로 나서서 좀 더 선제적으로 우리 구민들이 원하는 방향이 뭔지 그거를 좀 소통을 통해 가지고 이 여론을 수렴해야 된다고 봅니다.
구덕운동장이 사업 실패의 원인이었던 소통 부재를 극복하고 부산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BTV 뉴스 박찬입니다.
부산시는 15일 강서구 부산과학산단 내 부산테크노파크 회의실에서 제3차 기업혁신성장 릴레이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간담회엔 강서권 주요 산단 입주기업 대표 등 20여 명이 참석해 디지털 공동물류 플랫폼 구축과 미래차 기술산업화 지원센터 조성, 그리고 출퇴근 시간대 교통 접근성 등의 현안을 집중 논의했습니다.
기업 혁신성장 릴레이 간담회는 권역별 산업단지의 현장 수요에 기반한 맞춤형 정책 지원체계 마련을 위해 열리고 있으며 앞서 장안산단과 명례, 정관산단에서 열렸습니다. 부산 지역 수출이 두 달 연속 감소했습니다. 부산세관에 따르면 11월 부산 수출은 11억 5,100만 달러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 10.4% 줄었고 수입도 11억 8천만 달러로 10.7% 감소했습니다. 무역 수지는 2,900만 달러 적자로 한 달 만에 다시 적자로 돌아섰습니다. 품목별로는 선박 수출이 늘었지만 승용차와 철강, 기계류 등은 감소했고 지역별로는 동남아 수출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말정산 신경 써야 할 시기가 다가왔습니다. 올해부터는 자녀 세액공제가 확대되고 헬스장이나 수영장 이용료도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또 홈택스 미리 보기로 환급 예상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장동원 기자입니다.
올해부터 연말정산 자녀세액공제가 10만 원씩 오릅니다. 첫째는 25만 원, 둘째는 30만 원, 셋째는 40만 원이 공제됩니다. 또 혼인공제가 신설돼 2024년부터 2026년 사이 혼인신고한 부부는 최대 100만 원의 결혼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헬스장이나 수영장 시설 이용료도 공제 대상이 됐는데 올해 7월 1일 이후 결제분부터 문화비처럼 30% 공제됩니다. 다만 총급여 7천만 원 이하 근로자여야 하고 강습료는 공제되지 않지만 시설 이용료와 구분되지 않는 경우에는 50%까지 인정되는 경우도 있어 영수증을 챙겨두는 게 좋습니다. 세대주만 가능했던 청약저축 공제는 배우자까지 확대됐고 고향사랑 기부금 연간 한도는 기존 500만 원에서 2천만 원으로 4배 높아졌습니다. 한편 홈택스 연말정산 미리 보기에서는 1월부터 9월 카드 사용액 등을 불러와 10월부터 12월 예상 지출을 넣으면 내년 1월 연말정산 환급 규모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용카드 사용액 공제는 총급여의 25%를 넘긴 금액부터 적용되기 때문에 미리 보기를 확인한 뒤 남은 기간은 공제율이 높은 체크카드 등을 사용하는 방식도 도움이 됩니다. BTV 뉴스 장동원입니다.
부산의 한때 금단의 공간이던 옛 시장 관사가 이제는 시민 누구나 찾는 쉼터로 바뀌었습니다. 도심 속 복합문화공간 도모헌인데요. 문을 연 지 1년 만에 36만 명이 다녀갔습니다. 박철우 기자입니다.
잔디 위로 햇살이 내려앉고 정원을 따라 산책로가 이어집니다. 테마별로 나뉜 소소풍 정원, 잔디 정원과 연못 정원으로 이어지고 곳곳에 소나무와 꽃나무가 어우러져 있습니다. 도심 한가운데서 자연과 계절을 느낄 수 있는 공간 도모헌입니다. 지난해 9월 문을 연 도모헌은 1년 만에 누적 방문객 36만 명을 넘기며 연간 목표였던 20만 명을 크게 웃돌았습니다. 과거 지방 청와대로 불리던 옛 부산 시장관사. 건물을 허무는 대신 시민을 위한 복합 문화 공간으로 다시 살렸습니다. 본관 1층은 시민 휴식 공간과 카페로, 2층은 강연과 소규모 행사를 위한 공간으로 꾸며졌고, 야외는 부산 제1호 생활정원으로 조성됐습니다. 재즈 공연과 영화 상영, 명사 초청 강연까지 대부분 무료로 운영되며 시민들의 발길을 끌고 있습니다.
시민들을 위한 좋은 공간이 하나 탄생했다고 생각을 하고, 특히 시장이 독점하던 공간을 우리 모든 시민들이 누릴 수 있는 공간으로 바뀌었다는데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부산시는 앞으로 미디어 파사드 문화 콘텐츠 운영과 함께 40만 번째 방문객 기념 이벤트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도시의 권력 공간이 시민의 쉼과 문화의 공간으로 바뀐 자리. 이 도모헌은 부산이 열린 도시로 변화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BTV 뉴스 박철우입니다.
올 한해 부산의 부동산 시장을 정리하고 내년을 전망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부동산 서베이 이영래 대표 나오셨습니다. 네, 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대표님, 올해 부산의 부동산 시장 키워드를 꼽는다면 뭘까요?
네, 올해에도 부동산 시장에 다양한 일들이 많이 있었었는데요. 이제 상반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치적인 이슈로 인해서 이제 또 가격이 하락을 하기도 했고, 그리고 이제 또 대선까지 이제 겹치게 되면서 다양한 이슈들이 이제 발생을 했지만, 무엇보다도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부산의 아파트 시장이 이제 35개월 만에 반등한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럼 부동산 시장 상황 어떻게 정리해 볼 수 있을까요?
네, 전체적으로 이제 부산은 이제 3년 만에 상승을 이제 전환을 했는데요. 이제 그래프에서도 이제 보시면은 이제 지금 부산의 이제 전세 가격 같은 경우에는 2024년 상반기부터 해서 실질적으로 가격이 이제 상승을 해 왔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러한 전세 가격 상승 추세가 2025년도에 이제 접어들면서 이제 공급 물량이 이제 줄어들기 시작을 했었고요. 그러다가 지금 이제 하반기부터는 이제 대선 이후에 본격적인 이제 가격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러한 추세는 이제 10월 달이라든지 이제 11월 달 들어서 상승폭이 더 커지고 있는데요. 역시나 이제 전세 가격과 이제 매매 가격이 이제 동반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이제 거래량 그래프에서도 이제 살펴보면은 이러한 이제 추세는 이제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실거래 상황을 이제 살펴보면은 지금 2024년 하반기에 이제 부산의 아파트 매매 거래량이 이제 3,000건을 이제 넘어서고 있습니다. 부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역대의 가격 변동을 이제 또 살펴보더라도 이제 3,000건이 넘어서게 되면은 부산의 아파트 매매 가격이 항상 상승을 해 왔었는데요. 이러한 부분들이 2024년 하반기에 이어서 2025년 하반기에도 3,000건을 이제 넘어서고 있는 이러한 모습입니다. 최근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월 달에는 이제 3,500건을 기록을 했고요. 그리고 11월 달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잠정 이제 집계된 수치는 아직 발표는 되지는 않았지만 가집계를 이제 한 결과 11월 달 같은 경우에도 4,000건을 넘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추세는 이제 각 지역에서 대장 아파트에서 주변 아파트로 가격이 확산이 되고 있는 모습을 거래량에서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럼 부산 부동산 시장의 동고서저 분위기는 여전한다고 볼 수 있을까요?
네, 지금 이제 최근에 이제 가격 상승세가 이제 뚜렷해지고 있는데요. 한국부동산원에서 이제 발표한 매매 가격 지수를 이제 살펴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올해 이제 매매 가격 변동률로 살펴보면은 여전히 이제 마이너스를 이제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이제 최근에 하반기 들어서 상승폭이 커졌기 때문에 올해 이제 전체를 이제 집계를 한다라고 하면은 여전히 마이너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중부상권이라든지 동부상권 그리고 이제 서부상권에서도 역시 마이너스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이 중에서도 이제 눈에 띄는 지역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제 중부상권에 있는 수영구가 가장 높은 이제 가격 상승세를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부상권에서도 해운대구가 이제 소폭 상승한 것으로 이제 나타나고 있고요. 이제 지금 가장 이제 비교가 되고 있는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부상권이 여전히 이제 좀 최근 들어서 이제 상승폭이 커졌다라고 하면은 서부상권 같은 경우에는 강서구라든지 이제 사상구, 사하구, 북구 지역에서는 여전히 이제 좀 마이너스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부상권과 동부상권의 이제 가격 격차가 이제 조금 더 이제 벌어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부분들은 이제 아무래도 강서구의 아파트 공급이 집중이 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좀 격차가 벌어지는 것 같이 이렇게 이제 보여지고 있습니다.
예, 동부상권과 서부상권의 아파트 매매 가격도 궁금합니다.
네, 지금 이제 동부상권이 가격 상승세가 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 신고가를 이제 갱신을 하는 아파트들이 증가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가장 높은 거래량도 보면은 모두 동부상권, 서부상권 모두 11월 달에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민평형을 기준으로 해갖고 이제 살펴보면은 동부상권에서는 이제 수영구에 있는 이제 남천 자이 아파트가 16억 8천만 원을 이제 기록을 했고요. 그리고 서부상권에서는 부산 진구에 있는 가야 롯데캐슬 골드 아너 아파트가 8억 9천만 원으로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동부상권과 서부상권을 이제 비교를 하면은 한 2배 정도 국민평형 기준으로 해서 가격 차이가 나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새 정부에서 여러 가지 부동산 정책을 내놨는데 부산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네, 정부에서 좀 강력한 대책들을 계속 내놓고 있습니다. 그 첫 시작이 6.27 이제 부동산 대책이었는데요. 서울의 가격 상승세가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서울 지역에 이제 금융 규제를 이제 강력하게 적용을 했었고, 그 뒤에 공급 대책이 나왔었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서울 중심이다 보니까 부산 지역에는 상관은 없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강력한 대책에도 서울의 집값이 계속 오르다 보니까 결국 나오게 된 게 11호 부동산 대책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 대책에서는 서울 전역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이제 지정을 했기 때문에 서울에서는 사실상 실입주를 하지 않는 경우에는 집을 사기 어려운 이제 초강력 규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시중에 넘쳐나는 이제 유동 자금들이 서울 수도권이 아닌 지방으로 이제 확산이 될 수가 있는데요. 아직까지 이러한 부분들이 뭐 이제 지방까지 풍선 효과가 나타나고 있다라고 단정은 하기는 어렵지만 부산이라든지 뭐 경남이라든지 이제 울산 같은 경우에도 11월 들어서 가격 상승폭이 더 커지고 있기 때문에 서울에 이제 집중된 11호 부동산 대책이 지방 시장에도 심리적으로 조금씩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이제 내년도 부동산 시장 상황은 어떨지 궁금해지는데요. 앞서서 부산에서는 아파트 공급 물량이 줄고 있는 추세라고 말씀하신 게 기억이 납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네, 부산의 아파트 물량이 이제 지금 올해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한 11,000세대 정도밖에 입주를 안 했습니다. 부산의 이제 적정 공급 물량이 한 18,000여 세대인 것을 이제 감안을 하면은 올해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많이 줄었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고요. 내년도에도 15,000여 세대 정도가 입주 예정이기 때문에 앞서 그래프에서도 이제 보셨다시피 이 전세 가격이 계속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상승폭이 최근 들어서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은 내년이 되면 전세 가격 상승폭은 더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매매 가격도 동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우선 이제 변수가 될 수 있는 부분은 이제 내년에도 지방선거가 있기 때문에 지방선거 이전까지는 이제 정부에서도 부동산 시장 관련해서 이제 지방 쪽에서는 이렇다 할 대책은 좀 나오기는 어려울 거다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이제 하반기부터는 이제 세금 관련해 가지고 이제 보유세가 이제 좀 더 강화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아무래도 현재도 이제 좀 강세를 보이고 있는 똘똘한 한 채에 대한 선호 현상이 하반기까지도 계속 지속이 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15일 오후 1시 45분쯤 광안리해수욕장 인근 한 호텔 8층의 대형 유리창이 파손됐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인근 인도와 도로 통행을 전면 통제했으며 다친 사람은 없었습니다. 호텔 측은 2시간 뒤 파손된 유리창을 제거하고 임시 조치를 완료했습니다. 부산 해운대 교육지원청은 수영구 소재 부산 배화학교 개축공사 중 발생할 수 있는 등하굣길 학생 안전사고 등을 방지하기 위한 통학로 안전공사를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공사는 지난 10일 배화학교와 수미초 학교 관계자, 학부모 대표 등이 모여 통학로 보완과 구조물 설치에 대한 합의가 이루어진 것에 따른 조치입니다. 배화학교 개축공사는 지난달부터 시작해 2028년 7월 완료 예정으로 공사 기간 중 덤프트럭 이동과 좁은 길목 등으로 학생 통학 안전에 우려가 제기돼 왔습니다. 강서구가 한 조사에서 부산에서 가장 건강한 도시로 선정됐습니다. 녹지가 충분히 조성돼 있고 주민들의 운동 참여와 만성질환 관리가 잘 되고 있다는 결과인데요. 전국에서도 10위권 내에 드는 수치입니다. 장동원 기자입니다.
서울대 건강문화사업단이 전국 250여 개 기초지자체를 대상으로 56개 건강지표를 조사한 결과 강서구가 부산 지역 1위로 선정됐습니다. 병원이 밀집한 동래구와 함께 강서구는 전국 10위권 내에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강서구는 대규모 신도시 건설로 녹지와 수변 공간이 충분히 확보돼 지역 환경평가에서 서울 강남 3구보다 높은 점수를 받았고 주민들이 얼마나 많이 운동하는지에 대한 지표는 전국 평균 이상, 우울감 경험률은 전국 평균 절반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다른 조사에선 강서구 비만율이 30.3%를 보여 부산에서 가장 낮은 수준이었습니다.
인구 구조에서도 강서구는 두드러집니다. 합계 출산율은 부산에서 가장 높은 0.97명으로 전국 평균을 크게 웃돌고 있고, 일하는 인구 100명당 아이들의 수를 보여주는 유소년 부양비 역시 26.9명으로 전국에서 가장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현재 입주가 이어지고 있는 에코델타시티에는 약 10만 명, 조성공사가 한창인 명지국제신도시 2단계에는 2만 5천여 명이 생활하게 됩니다. 한동안 강서구는 부산에서 가장 젊고 건강한 도시 타이틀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BTV 뉴스 장동원입니다.
북구가 보건복지부 주관 2024년 지역사회 보장계획 시행 결과 평가에서 전국 최우수 지자체로 선정됐습니다. 북구는 인구 변화에 따른 대응 지표를 조정하고 발달장애인 자립 신규 사업을 발굴하는 한편 민관 협력을 확대하는 등의 성과를 인정받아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또한 북구는 올해 지역복지사업 평가에서 3개 분야 모두 우수상을 받은 가운데 찾아가는 보건복지 서비스 제공 분야는 4년 연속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부산 남구가 일가정 양립정책 추진 성과를 인정받아 성평등 가족부로부터 가족친화 인증을 다시 받았습니다. 가족친화 인증은 가족친화 제도와 문화를 모범적으로 운영하는 기업과 공공기관에 부여되는 제도입니다. 남구는 2014년 첫 인증 이후 관련 제도를 확대해왔으며 이번 평가에서는 최고 경영층의 리더십 부문에서 만점을 받았습니다. 남구는 앞으로도 가족 친화 정책을 강화해 직원들이 일과 삶의 균형을 이룰 수 있는 조직 문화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BTV 뉴스를 마칩니다. 오늘 전해드린 소식은 유튜브 채널과 뉴스 홈페이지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자에게 힘이 되는 뉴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채널 BTV.